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먹을 나는 먹게 되면 반드시, 반드시는 다른 말로 꼭 어떻게 된다? 죽는다고 얘기를 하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선악과를 먹으면 어떻게 돼요? 죽게 되는 거예요. 자, 아직 사람들에게 죽음이 오지 않았어요. 근데 하나님이 선악과를 먹으면 죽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경고를 하셨습니다. 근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람들은 뱀의 유혹에 빠져서 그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죄를 짓게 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선악과를 따먹는 사람들에게 죽음을 이제 허락하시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죽음은 뭐 때문이다? 죄 때문이다. 자, 지금까지 말씀을 정리할게요. 우리가 왜 구원받아야 되느냐? 오늘 우리가 왜 구원받아야 되느냐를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죄 때문에 죽음이 왔고 그 죽음 때문에 우리는 구원이 필요하다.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한 번 죽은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죄로 인해서 사람에게는 죽음이 들어왔고 필경 누구든지 한 번 태어나면 죽기 때문에 죽음을 피해갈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죽지 않으려고 종교를 만들고 죽지 않으려고 고행을 하고 죽지 않으려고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했지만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죄의 결과는, 죄의 삯은 죽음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죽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 길거리에 다니다 보면 우리도 그런 얘기를 하고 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도대체 구원이 뭘, 뭐길래 예수를 믿으라고 그러고 구원을 받으려고 하느냐, 그 말씀을 좀 들으려고 합니다. 국어사전에 보면 구원이라고 하는 단어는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모든 악과 모든 고난의 상태로부터 해방되는 것이 구원인 거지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들은 죄와 죄의 결과의 죽음에서 해방받아야 되는데 그 해방받는 것을 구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구원받지 못하면 죽음을 해결하지 못하게 되는 것인데, 우리가 죽는다고 하면 이제까지는 목숨이 끊어지는 그 죽음만 얘기하고 있는데 성경은 죽음을 세 가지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영적인 죽음이 있습니다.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영적인 죽음.
영적인 죽음.
자, 죄를 짓게 되면 영이 죽는데 그것은 하나님과 분리하게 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신앙생활하고 하나님을 잘 섬기더라도 죄가 더 다시 죄를 짓는 순간 하나님과 분리되기 때문에 여러분의 기도도 여러분의 소원도 여러분의 간구하는 것도 하나님을 믿지만 응답이 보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죄는 영적인 죽음을 가져오게 되는 거예요. 그다음에 또 두 번째, 죄는 육적인 죽음을 가지고 오게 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칠십, 강건하면 팔십, 뭐 백 살을 넘기지 못하고 사람들이 죽는데 죽을 때 육체와 영이 분리가 되는데 이것을 죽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죄는 영적인 죽음, 하나님과의 분리를 주게 되고, 두 번째로는 육체와 영이 분리되어서 사망을 가져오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영원한 죽음이 있는데 그 영원한 죽음은 뭐냐면 지옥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분리되는 것도 심각하고 육체와 영혼이 분리돼서 죽는 것도 심각하지만 영원한 죽음, 지옥 가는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구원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은 죄 때문에 죽게 되고 이 죽음에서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은 예수 믿는 길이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창세기 삼 장에 보시면 인간들이 죄를 짓게 되자 창세기 사 장에 보면 이제 죄의 모습들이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전에 이런 말씀 들어보셨을 겁니다. 장경동 목사님이 많이 쓰시는 말인데, 도둑질을 해서 도둑놈이냐, 도둑놈이니까 도둑질을 하느냐, 그 말인 겁니다. 여러분, 성경은 도둑놈이기 때문에 도둑질을 하는 것이지 도둑질을 해서 도둑놈이 된 것이 아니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즉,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죽는 것이지, 예, 우리가 죄만 해결되게 되면 죽지 않게 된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사 장의 살인부터 해서 계속 인류의 범죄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그 죄, 먹지 말라고 하는 그 먹은 것을 먹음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이제 죄를 계속 낳게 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죄를 낳지 않게 되려고 하면 본질적으로 구원받아야 되는 거예요.
네,
구원받게 되면 죄를 짓지 않게 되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타락하기 전에 아담과 하와는 죄를 지을 선택도 있었고 죄를 짓지 않는 선택도 있었어요. 선택지가 두 개가 있었죠. 그러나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는 다음에 온 인류는 원죄를 인하여서 우리는 죄 안 지을 수 있는 능력은 없어요. 죄 질 능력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죄인은 어, 죄에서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구원이 필요하다는 말씀인 겁니다.
아멘.
그러면 죄는 창세기 삼 장에서 말씀한 죄는 무엇이냐면 인간이 하나님 되고자 하는 것, 즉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셨기 때문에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을 의지했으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게끔 만들었는데 인간이 하나님 말씀을 안 듣고 순종하지 않고 의지하지 않은 것이 죄이고 불순종이게 되는 거예요. 그 말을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나님 같이 되려고 하는 게 죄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인간은 자기가 하나님처럼 되고 싶지만 하나님처럼 능력이 없기 때문에, 자원이 유한하기 때문에 유한한 자원으로 살다가 그 자원이 다 되게 되면 죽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지나가다가 그 나무를 둥지째 딱 뽑아 잘라가지고 땅에다가 박아 놓으십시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처음에는 푸른 것이 있고 살아있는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고 시간이 지날수록 그 뿌리가 없기 때문에 그게 말라 죽는 것처럼 죄를 짓는 인간은 둥지 잘린 나무처럼 반짝하는 것 같아도 결국은 말라 죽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죄는 사람을 죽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한복음 십오 장에 예수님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고 얘기하시는 것은 우리가 스스로 살 수 없기 때문에 나무에 붙어서, 즉 예수께 돌아갈 때 구원이 있게 된다는 말씀인 겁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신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의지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큰 죄, 죄 중에서 제일 큰 것이 하나님 없다고 하는 죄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죄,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 죄가 제일 큰 죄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하나님께 순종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죄에 있는 인간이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데 죽지 않고, 즉 육체의 죽음과 영원한 죽음, 하나님과 분리된 이 영적인 죽음에서 살아날 수 있는 방법을 구원이라고 하는데, 구원은 뭐냐? 다른 말로 따라서 하겠습니다. 죄사함. 아, 그러니까 죄가 없이 함을 받으면 우리가 구원받을 수가 있게 돼요. 그 구원을 받는 사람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게 되고 영과 육이 예, 영원히 죽지 않는 천국에 가게 되고 또 영원한 사막인 지옥에 가지 않고 영생에 가기 때문에 여러분 죄사함, 구원을 받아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죄사함과 구원이라고 하는 얘기를 하려고 하면 이게 전제가 돼야 됩니다. 뭐가 전제가 돼야 되냐면 정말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신 창조주인가? 하나님 이 세상을 만드신 창조주이면 우리는 그분을 의지해야 되고 그분에게 순종해야 돼요. 근데 만약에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시지 않고 어, 일부 과학자들이 주장하는 우연히 자연이 발생됐다라고 하는 자연 발생설, 우연설을 주장하게 되게 되면 하나님이 안 계시니까, 하나님 이 세상을 안 만드셨으니까 죄의 개념과 구원의 개념 이런 것도 다 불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아야 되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시느냐 안 만드셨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겁니다. 이사야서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 세상을 창조하지 않은 신은 신이 아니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 이 세상을 만드셨는지 만드시지 않았는지 창세기 일 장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얘기를 시작하기 위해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합니다. 하늘과 땅과 우주와 모든 것, 사람까지도 다 누가 만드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드셨대요. 그래서 하나님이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을 하면 그게 죄가 되는 건데, 인간은 굳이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을 해서 죄를 지음으로 그 죄의 값으로 사망이 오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사망은 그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거예요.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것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사람은 죄인이고 죄 때문에 죽게 되고 이 죽음이 두려워서 구원받기를 원하지만 이 구원의 방법으로 여러 가지 종교를 만듭니다. 여러 가지 철학을 만듭니다. 근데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예수 그리스도, 즉 우리가 믿는 하나님, 이 기독교를 제외하고 모든 종교는 다 자력구원입니다. 다른 말로 자기가 자기의 노력으로 자기를 구원하는 거예요. 그러나 인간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죄 안 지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없기 때문에 자기는 자기를 구원할 수가 없어요. 나중에 시간에 따라 이제 사람은 자기를 구원할 수 있는가라고 하는 그런 챕터를 가지고 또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시고 세상을 창조하셨다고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창조 모델 혹은 지적 설계론이라고. 이 세상은 너무나 광대하고 복잡하기 때문에 누군가가 이걸 만들지 않고서는 우연히 생길 수 없다라고 해서 지적 설계론, 즉 창조 모델이라고 하는 주장이 하나가 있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성경에는 하나님 이 세상을 만드셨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쭉 내려오다가 어, 어느 날부턴가 에, 아니다, 이 세상은 우연히 만들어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진화론이 등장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진화론도 이론이고 창조론도 이론인데 저희가 학교 다닐 때 진화론을 배웠느냐 창조론을 배웠느냐, 진화론은 열심히 배웠습니다. 열심히 세계사에서 외워서 또 생물에서 외워서 시험을 봤어요. 근데 창조론은 가르쳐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세상이 창조론과 진화론을 같이 가르쳐줘야 공평한 건데, 창조론은 아예 가르쳐주지도 않고 진화론이 맞다고 일방적으로 우리에게 교육을 합니다. 그럼 이 세상은 하나님 편이라는 거예요? 세상 편이라는 거예요? 세상 편. 자, 자 그러면 먼저 진화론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헛된 것인지 여러 가지 이론이 있지만 딱 세 가지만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아, 첫 번째로 생명이 생기기 위해서는 십의 오십 승, 그러니까 십의 동그라미가 오십 개가 있어야 그 살아, 생명이 생길 수 있는 확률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주가 우연히 생기려면 십의 십의 십 승의 백이십삼 승분의 일. 여러분, 십의 동그라미가 열 개, 거기다 또 백이십삼 개 동그라미를 붙인 것에 일이니까 이건 확률적으로 일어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요. 어, 천팔백육십이 년에 파슈티어라고 하는 사람이 백 점 오 플라스크 실험을 했습니다. 이게 뭐냐면 플라스크가 이렇게 일자로 된 게 아니고 막 이렇게 꾸불꾸불 해가지고 미생물이 들어가지 못하도록 막 이렇게 꾸불꾸불하게 해놨는데 미생물이 거기에 안 들어가도록 하니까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는 거죠. 즉, 이 플라스크에 미생물이 들어가니까 뭐가 생기는 거지 아무것도 안 들어가면 아무 일도 안 생긴다고 하는 것이 밝혀진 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는데 우연히 생겼고 우연히 아메바가 사람이 되-, 동물이 되고 사람이 됐다라고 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데, 어, 진화론자들은 그랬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뭐라고 얘기하느냐, 아, 이 진화론이 틀렸다고 하는 것이 어떤 것으로 알 수 있냐 하면, 여러분 제일 역학법칙, 열역학 제일 법칙이라고 하는 법칙이 있는데요. 이건 뭐냐면 여기에 있는 에너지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물이 수증기로 바뀌어도 그 물, 물의 양과 수증기의 양이 같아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지구에 있는 모든 것은 그게 그 모양은 바뀌어도 그 양은 바뀌지 않는다. 이게 일법칙인데, 여러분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생길 수 있다고 하는 것은 이 과학의 법칙에 안 맞는 거예요. 또 두 번째로는 어, 열역학 제이 법칙이 있는데 이것은 뭐냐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 팽이 아시죠? 팽이. 팽이를 딱 집어서 던지면 막 돌아갑니다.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계속 더 빨리 돌까요? 느리게 속도가 줄어들까요?
그게 제일, 제이 역학 법칙이. 그게 뭐냐? 모든 만물은 점점 좋아지는 게 아니라 점점 나쁜 쪽으로 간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이 아무것도 없었고 미생물이었다가 그것이 원숭이로 또 유인원으로 사람으로 더 좋은 쪽으로 진화할 수 있다는 것은 과학 자체가 말이 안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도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은 하나님이 만드신 게 아니고 그 진화됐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게 사실인 것처럼 얘기를 합니다. 또 제가 그 여러분 저 미국의 삼 대 대통령이 누군 줄 아세요? 미국의 그 지폐에 보면 그 대통령들이 있는데 거기에 보면 그, 그 대통령이 미국의 헌법을 만들었더라고요. 그래서 만들어서 그 제가 와, 미국은 기독교 국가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공부를 해보니까 그 미국 헌법에서 만든 그 벤자민 프랭클린이나 에머슨이 만든 삼 대 대통령 에머슨이 만든 그 미국 헌법의 그 하나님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아니라 어떤 하나님이냐? 이신론의 하나님이에요. 즉 이 세상을 만들어 놓고 이 세상의 법칙을 만들어 놓고 그 하나님은 세상 뒤로 싹 빠져요. 그리고 아무것도 안 해. 그리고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 그 법칙대로 돌아가도록 만든 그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믿는 그런 하나님이 아닌 그 하나님을 그들이 믿고 있어요. 그걸 미, 미국 헌법에 만들어서 미국이 그런 나라예요. 근데 우리는 그것도 모르고 미국이 하나님을 잘 믿는 나라. 미국은 출발부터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시고 그 법칙에 의해서 세상이 돌아가게 하고 아무것도 안 하시는 그런 하나님을 고백하는 게 미국의 신앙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 에머슨이라고 하는 사람이 예수님의 성, 성경 사복음서를 가지고 자기가 대통령 하면서 그 시간 없는 동안에 성경을 만들었어요. 예수님 에머슨 성경이라고 성경을 만들었는데 그 성경을 제가 읽어보니까 세상에 예수님이 하신 기적은 다 빼버렸어. 예수님 기적은 다 아니라는 거야. 사람이 할 수 없다는 거. 그러니까 보면 예수님은 윤리 선생님이야. 그걸 보고. 자, 그리고 또 소개한 책을 봤더니 한 사람이 그 미국으로 건너가서 미국의 예수 세미나라고 하는 그런 예수를 연구하는 모임이 있습니다. 되게 멋있는 것 같은데 그, 그 사람 중에 하나가 그 크로산이라고 하는 신학자가 있는데 그 사람이 뭐라고 주장하냐면 예수는 부활한 게 아니라 개들이 예수의 시체를 먹어버렸다. 그분이 그 신학교 교수예요. 그 예수 세미나 대표예요. 그런 사람 밑에서 그 영화 감독이 그 이 년 동안 공부를 하면서 책을 하나 냈더라고. 예수의 역사적 초상이라고. 그 읽어보면 예수님이 그 로마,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로마 군병에게 강간을 당해서 예수님이 생겼고, 뭐, 그 다음에 뭐 예수님하고 그 세례 요한이 싸우, 완전히 성경에 있는 내용들을 다 무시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근거가 뭐냐면 자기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논리적으로 맞다라고 해가지고 그런 책을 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느낀 게 뭐예요? 그러니까 많이 배우고 뭐 뭐가 전문가라고 하는 모든 사람들 그 배후에 어둠의 세력이 하나님의 말씀을 반대하는 생각을 집어넣어 주니까 거기에 그 사람들이 목숨을 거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그냥 주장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예수님에 대한 모든 그 신학적인 책을 자기가 다 십 년 동안 공부를 하고 그 책을 쓴 거예요. 아니, 십 년 동안 제대로 공부해서 예수를 만나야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란 것을 책을 다 읽어가지고 십 년 동안 그 책을 썼더라고요. 제가 어제 그 책을 읽으면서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느낀 게 뭐냐면 이 세상은 하나님 편이 아니고 이 세상은 논리적으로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지 않고 무조건이든지 아니면 학, 뭐 논리를 동원해서든지 예수 못 믿게 하는 것이 이 세상의 대세구나 하는 것을 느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의 어떤 학문이나 어떤 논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반하는 것은 우리가 조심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어요. 그러면 성경은 하나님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걸 믿으시죠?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에게 순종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불순종한 결과로 죄로 인해서 죽음이 왔지만 이제 예수를 믿으면 이 죄에서 구원 받을 수 있어요. 죄사함을 받을 수 있고 관계가 회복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악과 고난에서 해방받는 것이에요. 그것은 오직 예수로만 가능하게 되게 됩니다. 그래서 영적인 죽음은 이제 예수를 통해서 중생을 가져가게 됐고요. 그 다음에 육적인 죽음은 예수를 믿음으로 부활에 동참하게 되고요. 영원한 죽음은 이제 지옥 가는 것이 아니라 영생으로 옮겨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는 꼭 구원이 필요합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제 오후 시간에 그럼 인간은 스스로 자기를 구원할 수 있는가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우리가 구원받아야 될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오후의 시간을 기대합니다. 인간은 우리 스스로를 구원할 수 있는가? 말씀을 통하여 큰 은혜 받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